화성시 동탄의 미래 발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첫째, 화성시 인구의 지속적인 유입. 반도체 개발구 및 이동 신도시 지정으로 화성시 인구 자연 증가 예상되며 화성시 인구 백이십만 시대가 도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둘째, 광비콤 부각. 부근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으며 동탄역 근처 삼십팔 평 기준 십삼억까지 찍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셋째, 경기 남부권 동탄역 중심화. 용인역이 제 역할을 못해줄 것 같은 이유는 지형적인 이슈가 가장 크며 역을 중심으로 원형 모양의 주거와 상권이 형성되어야 하는데 용인은 세교처럼 각각 찢어져 있어 동탄역이 남부의 중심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넷째, 새로운 대중교통의 부상. 분당선, 동탄 부발선 혹은 새로운 지티엑스 라인의 동탄역 연결이 가시화되고 있으며 동탄에서 뻗어나가는 고속도로가 다수 건설되고 있습니다. 다섯째, 이동 남사 반도체와의 시너지. 반도체 지역을 아우르는 배후 지역은 과연 어디일까 생각했을 때 일만 육천 가구가 유입되는 이동 신도시는 서브 역할을 하고 오산세교도 마찬가지로 서브일 뿐 실질적인 배후 도시는 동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한편 화성시는 이천삼십오 년 도시기본계획을 승인하여 육 도심 동탄, 병점, 향남, 봉담, 남양, 송산과 구지역 정남, 양감, 팔탄, 장안, 우정, 매송, 비봉, 마도, 서신으로 잡고 생활권은 동서 두 개로 개편했습니다. 이에 따라 동탄, 병점 등 동쪽 생활권은 교통문화, 첨단 산업 기능을 갖춘 스마트 정주환경 도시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분당선 연장 노선이 개통되면 동탄에서 서울 강남으로의 접근성이 향상되어 출퇴근 시간이 단축되고 서울과의 교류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분당선 연장 노선 주변의 부동산 가격 상승과 함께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분당선 연장 노선이 지나는 지역 중에서 상권이 발달한 곳은 다음과 같습니다. 강남역 상권, 신논현역 상권, 용인수지 상권, 수원역 상권, 오산대역 상권. 화성시 송산그린시티 개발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사업 경위 및 사업 개요. 화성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 산업단지를 포함한 시화호 남측 간섭지. 일원 화성시 송산면의 산업단지뿐만 아니라 신도시, 국제테마파크, 철도 관광지 등 송산그린시티라는 이름으로 통칭하여 도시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대규모 개발 사업입니다. 둘째, 편입지역. 송산면과 남양읍 일원 오십오 점 육사 킬로미터 약 천육백팔십삼만 평 부지에 시화호를 활용한 생태 및 다양한 관광 레저 기능의 스마트 도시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셋째, 목표 인구. 약 육만여 세대 십오만 명 계획 인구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경제적 파급 효과만 이십오조 이천억 원, 십구만 구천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넷째, 추진 경과. 이천팔 년 국토해양부가 시화호 남측 간섭지의 도시를 개발하는 송산그린시티 개발 계획을 승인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현재는 일 단계 동측 지구의 완공과 함께 향후 남측, 서측 지구의 순차적 조성을 통해 수도권 균형 발전과 화성시 동서간 지역 발전, 격차 해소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추진하다가 두 차례 무산되었던 화성국제 테마파크 개발은 이천이십삼 년 현재 신세계그룹이 사업자로 선정되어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육 년 일 차 오픈, 이천삼십일 년 전체 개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화성국제 테마파크는 경기 화성시 송산그린시티 내 동측 부지에 약 사백이십삼만 엠이 규모로 조성될 예정이며 이는 에버랜드의 삼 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신세계그룹은 총 사업비 사조 오천칠백여억 원을 투입해 증강현실 에이알 및 가상현실 브이알, 인공지능 에이아이 등 최첨단 아이티 기술이 접목된 미래형 테마파크를 건설하겠다고 발표했으며 스타필드 및 프리미엄 아울렛, 수영장, 골프장, 호텔 등 숙박과 쇼핑, 여가시설이 총집약된 복합 리조트형 테마파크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테마파크 조성이 완료되면 약 일만 오천 명 규모의 일자리 창출뿐만 아니라 연간 천구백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줄 것으로 관측되고 있으며 봉담 송산 고속도로 등 교통개발 사업도 있어 송산그린시티는 화성국제 테마파크뿐만 아니라 교통망 개선으로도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화성국제 테마파크에 설치될 예정인 놀이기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어드벤처 월드. 최첨단 아이티 기술을 접목한 놀이기구 중심의 테마파크로 롤러코스터, 자이로드롭 등 스릴 넘치는 놀이기구가 선보일 예정입니다. 둘째, 퍼시픽 오디세이. 사계절을 즐기는 휴양 워터파크로 파도풀, 유수풀, 슬라이드 등 다양한 물놀이 시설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셋째, 주라기 월드. 공룡알 화석지와 연계한 공룡 테마의 테마파크로 대형 공룡 모형과 함께 주라기 시대를 탐험하는 듯한 체험을 할 수 있는 놀이기구가 선보일 예정입니다. 넷째, 브릭 앤드 토이 킹덤. 장난감과 캐릭터로 꾸민 키즈파크로 어린이들이 자유롭게 놀 수 있는 공간과 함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 영상은 유튜브 소희아빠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